연금 복권 이십일억 원에 당첨된 당첨자의 소감이 화제다. 육 일 동행 복권에 따르면 A씨는 연금 복권 칠백이십 제이백칠십사 회차 일 등, 이 등에 동시 당첨되는 행운을 거머쥐었다. 당첨금은 이십일억 육천만 원에 달한다. 제주의 한 복권 판매점에서 복권을 구매한 A씨는 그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 복권을 구매해왔지만 당첨이 되지 않아 이번을 끝으로 복권 구매를 그만둘 생각이었다라고 말했다. 이어 마지막으로 복권을 구매하는 김에 연금 복권도 구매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로또와 연금 복권 한 세트를 구매했다. 며칠 뒤 제 방에서 큐알코드로 당첨 여부를 확인했는데 결과를 보고 눈을 의심할 정도로 믿기지 않았다고 했다. 그는 제 눈이 잘못된 줄 알고 부모님 방으로 달려가 함께 꼼꼼히 확인했고 일 등과 이 등에 동시 당첨된 사실을 알게 돼 서로 기쁨을 나눴다고 털어놨다. 이어 당첨 사실을 알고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드디어 효도했구나였다. 미래를 위한 학비 걱정이 많았는데 당첨금으로 해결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최근 성당에서 각 잡고 기도를 드렸는데 간절한 마음이 뜻밖의 행운으로 이어진 것 같아 신기하고 감사하다고 했다. 복권에 당첨되기 전 A씨는 물에 빠진 사람들을 살리는 꿈을 꾸었다고 밝히기도 했다.